구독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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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! 구독! 음, 반갑습니다.
형님 아까 만취하시고 이 차로 어린이집 가자고 하신 거 해명해주세요.
자, 만취하고서 어린 이 새끼야! 만취하고 어린이집을 왜 가? <laughs> 미친놈인가? 자,
형님 워터밤에서 여긴 조개가 많네 라고 하셨는데 거기는 조개가 없는데 뭘 보신 건가요?
조개도 좋아하는데 저는 전복 좋아합니다. <laughs> 아니, 먹는 전복 좋아한다고요. 뭐가 뭘 오호야. 아유, 반갑습니다. 우리 회장님.
형님 목장 가서 젖소우유 짜주기 체험하는데 왜 본인 젖짜고 있었나요? 해명 부탁드립니다.
저, 젖 안 나와요. 아이씨, 저, 저 짝이, 저 짜주, 저, 어, 저, 아, 진짜 방송하면서 진짜 최근에 온갖 수치심이라는 수치심은 다 느껴본 것 같아, 진짜로.
형님 어제 여고 화장실 변기 물 안 내린 칸만 찾던데 해명 좀 부탁드립니다.
자, 변기. 그 찾아서 뭐 하려고요?
형님 서비스 한 시간에 십오만 원 비싸다고 네고하다가 쫓겨나신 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자, 좀 말이 이상해요. 예, 무, 저, 뭐, 뭐 서비스 십오만 원짜리 서비스 받은 적 없습니다. 예.
형님 미국 미시간에 있는 병원 게시판에 여기 미시간 의사 맞나요? 라고 적으신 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자, 그, 자, 그런 적 없, 자, 그런 적 없습니다. 게임에 집중해주세요. 자,
형님 번호 달라고 했는데 품번 주신 거 감사합니다.
좋은 건 나눠야죠. 예. 나는 근데 진짜로 이 세상에서 가장 이쁘다고 생각하는 여자 연예인이 두 명 있어. 내 기준, 내가 봤을 때 와, 진짜 넘사다. 한 명이 모모노기 카나. 예. 한 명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. 이게 혼자 있으면 아는데 여럿이 뭉쳐 있으면 몰라요. 신세 안 지고 있으면 아닙니다. 예.
안녕하세요. 씨제이 대한통운 기사입니다. 정지찬님 콜라캔 모양 오나홀문 앞 배송 완료했습니다. 제가 다 부끄럽네요. 아무쪼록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
참, 참. 오랜만에 방송 켰는데 미치신 분들이 많네요. 예.
형님 어제 유치원 앞에서 오늘 물 관리가 왜 이래? 라고 하신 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자, 자, 유치원 앞에서 물관리 왜 이러냐 그런 적 없습니다. 애, 애기들 다니는 데인데.
형님 핸드폰 알람 시끄럽다면서 진동으로 바꾸신 후 팬티 안으로 넣으신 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자, 자, 핸드폰 팬티 안으로 안 넣었습니다. 아! 아이씨. 아이 펭귄 새끼 이거 똑같이 생겨가지고 싸가지 없는 새끼.
형님 시식코너 아주머니 옆에 서서 지나가시는 분들한테 제 것도 시식해보세요 라고 하신 거 왜 그러셨나요?
자, 안 그랬습니다.
형님 캠핑장에서 땔감 말고 딸감은 없나요? 하신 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자, 캠핑, 캠핑장에서 딸감 안 찾았습니다.
형님 여자 화장실 안으로 드론 날리다가 잡혀가신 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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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 화장실에 드론, 여자 화장실에 드론 안 날렸습니다. 아니 무슨 여자 화장실에 드론이에요, 씨.
형님 어제 정자역에서 혼잣말로 난자역은 없나 하신 거 해명해주세요. 형님 제가 친구랑 집 가고 있는데 저희 보시더니 갑자기 혼잣말로 아깝다. 쟤네도 나무에서 나왔으면 따먹는 건데 라고 하신 거 해명해주세요.
자, 안 그랬습니다. 무슨 나무에서 나왔으면 따먹어, 이 새끼가. 야, 이 새끼야!
형님 제가 삐라 같은 거 함부로 줍지 말라니까 삐라는 모르겠고 한 빨아봐라 하신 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자, 안 그래, 안 그랬습니다. 안 그랬어요. 한 빨아빨아 안 했습니다.
형님 길에 있는 키다리 아저씨 보고 아랫도리도 기나요? 라고 물어보신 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자, 기, 자, 기다리 아저씨 그렇겠죠. 아이, 다 길겠죠, 이 사람아. 씨.
형님 어제 환전소에서 직원이 사 달러라고 하니까 갑자기 나는 사연딸은 기본인데라면서 바지 내리신 거 해명 부탁드립니다.
아이, 아이. 자, 자, 뭘 헐어 이 새끼야, 이 새끼가. 형을 뭘로 보고 이 새끼가.
형님 어제 경기장에서 삐끼삐끼 말고 빨기빨기 하자고 하시면서 바지 내리신 거 해명해주세요.
자, 빨기. 자, 빨기 빨기 하자면서 바지 내린 적 없습니다. 무슨 빨기 빨기예요, 씨.
형님 브라차시다가 너무 쪼여서 갈비뼈 나가신 거 해명 좀요.
자, 갈비뼈 나간 게 아니고 코 수술했습니다. 이거 찢어져가지고. 예.
형님 라이엇게임즈 본사 앞에서 붕대 푼 아무무 스킨 출시해달라고 일 인 시위하시는 거 멋있었습니다.
아니요, 안 그랬어요. 아이, 무슨 일 인 시위야. 저 시위 막 정치 막 그런 거 연관 없습니다. 예. 붕대푼 아무무는
형님 군대에서 다들 군가 부를 때 혼자 맛있는 사나이 많고 많지만 하신 거 해명해주세요.
자, 맛있는 사나이라고 안 했습니다.
형님 카스테라 가게에서 할카스는 없냐고 하신 거 해명해 주십시오.
자, 그, 아, 야! 이 새끼들 뭐, 못하는 말이 없어, 씨.
형님 왜 청소하시는 아주머니 보고 청소년이네 라고 플러팅하고 번호 물어보셨나요? 해명 부탁드립니다.
오늘 방송 유난히 좀 힘드네요. 예.
형님 행정안전부에 전화하셔서는 북한에서 날라오는 오물 여자건가요? 라고 하신 거 해명해주세요.
자, 자, 오물 날라오는 거 여자 거냐고 안 물어봤습니다. 그 여자 건 뭐하게요?
형님 목욕탕에서 눈치 슬쩍 보다가 남이 쓴 수건 몰래 가져가서 냄새 맡으신 거 해명 부탁드려요.
자, 자, 남이 쓴 수건 그거 왜 가져갑니까? 목욕탕 일 인 일 수건 주는데요.
형님 벌거벗은 임금님 동화책 보시고 후속작은 왜 안 나오냐고 대사관에 문의하신 거 해명 부탁드립니다.
그거 출판사에 문의하는 것도 아니고 대사관에 그걸 문의를 왜 합니까? 대사관.